오늘은 성소에 <clears throat> 대한 설교 가운데요. 큰 대지로 아홉 번째, 큰 대로 아홉, 요게 아홉 번째인데요. 성소의 분향단, 성소의 분향대한 말씀을 오늘부터 한 3회에 나눠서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성막에 대해서요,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다면요, 목사님들이 성도들에게 그냥 신앙만 강조하죠. 우리 안에 성소가 지어지지 않고 나면은, 내 안에 성막이 지어지지 않고 나면은 <clears throat> 정말로 내가 신앙인인가 하는 이런 착각을 많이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마다 목사님들은 성도들에게 성막에 대한 설교를 아주 정확히 해주셔야 돼요. 맨 먼저 뭐냐면요, 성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다. 그래서요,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다. <clears throat> 거기에 대해서 세 번 했죠. 성막 건설을 위한 헌물이 원리가 뭐냐? 성막을 칠 때 헌물을 어떻게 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출애굽을 할 때 애굽에서 노예로 있던 그 노임을 전부 다 받아오게 하나님 만들어 가지고 금은보화를 전부 다 가지고 나온 거를 성막을 칠 때 전부 다 자발적으로 자원한 마음으로 내게 해가지고 성막을 짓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 건설의 헌물의 원리가 뭐냐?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뭐했죠? 지성소 안에 언약궤가 뭐냐? 성소의 떡상이 뭐냐? 성소 안에 금등대. 그리고 요거 끝나고 나서 뭐했죠? 맨 먼저 뭐 했다고요? 지성소 안에 법궤, 언약궤 했고, 성소에 <clears throat> 성소 뭐 했다고? 떡상. 성소에 떡상과 했고, 금등대 했고, 그죠? 금등대 했죠. 그러고는 뭐였죠? 향단은 안 했잖아요. 향단은 안 했고, 금등대 한 다음에 뭐였죠? 이 성소에 지붕이 몇 개냐, 지붕. 지붕이 몇 개냐? 골격이 몇 개냐? 요 휘장이, 여기 휘장이 몇 개 있냐? 휘장 얘기했죠. 그런 다음에 어디에 뭐였죠? 이 번제단. 이 번제단에, 번제단 했죠. 아직 뭐죠? 물두멍 설명 안 했습니다. 물두멍 안 했어요. 그러고 뭐였죠? 이 성막의 뜰, 성막의 뜰은 얘기를 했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일할 수 있는 제사장의 의복과 의복, 이걸 말씀드렸죠.
제가 미리 여기다가 이해를 돕기 위해 가지고요, 그림을 또 잔뜩 그려놨습니다. 이거를 정확히 이해하시고 나면요, 목사님들이 성막 설교가 아주 쉽게 할 수 있어요. 지성소 안에 뭐가 있죠? 법궤가 있죠. 법궤는 뭐 한다고? 이거는 하나님 임재, 하나님 임재. 성소에는 떡상과 향단과 금등대가 있죠. 이거는 뭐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곳, 우리 신앙이죠. 하나님 섬기는 곳. 제단은요, 물두멍과 번제단이 있는데 이건 뭐죠? 성도의 삶을 상징하는 성도의 삶. 바로 뭐죠? 예배하는 삶을 나타내는 것이 제단이죠. 그런데 지성소는 전부 다 금으로 만들어져 있고, 성소는 은받침이 있고, 제단은 놋으로 만들어져 있죠. 이게 뭐냐? 금은요, 연단받은 신앙, 성도의 상징을 하는데, 바로 지성소는 뭐 한다고요? 교회와 천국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지성소죠. 성소는 은으로 만들어졌는데, 성소의 판장이나 문장이나 기둥이나 모두 뭐 한다고요? 전부 다 제도, 심판받는 거, 죄 사함받는 거, 바로 하나님 섬기는 것, 이걸 전부 다 상징하고 있다는 거죠. 전부 다 뭐죠? 제단은 놋이 되는데 전부 다 회막문이나 틀이 설 사면에 모든 기둥이나 받침이 마당이나 다 뭐죠? 번제단이나 구속제물이나 놋것이 물두멍이나 전부 다 뭐 한다고요? 이거는 성도의 삶을 상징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설명할 성소의 분향단은요, 지금 뭐죠? 여기에 향단이 있고 번제단이 있죠. 단이 두 개가 있습니다. 단이 두 개가 있는데 전부 다 시뜸나무로 만들어가지고 금으로 입혔다고 했습니다. 이 번제는요, 바로 올라가는 것, 놋제단이죠. 바로 뭐예요? 성도 삶을 상징한 것이고, 예배하는 삶을 상징한 것이고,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면서 속죄 장소가 번제죠. 바로 향단이죠. 여기, 요거 번제단이죠. 이거 설명하고, 그리고 이 분향단은 뭐야? 분향단. 분향단 기도죠. 게토테르. 게토레트. 바로 연기죠. 향이 올라가는 죠. 기도. 향단은 기도고, 번제단은 성도의 삶을 예배하는 사역이죠. 바로 금단이다, 금단. 시뜸나무를 금으로 다 쌌죠. 법궤와 떡상과 전부 다 뭐죠? 법궤죠. 향단.
이건 뭘 쌌다고요? 떡상. 요거는 전부 다 금으로 쌌다. 금. 전부 다 금으로 쌌다. 금으로 쌌다 그랬어요. 금단을 쌌는데 법궤와 떡상과 금등대는 다 금으로 만들었다. 이 분향단이죠. 분향단. 이거는 선상 사역을 예표한 것이고 바로 기도의 장소다. 향은 아침 저녁 뭐 한다고요? 기도를 올려드린다. 이 얘기죠. 자, 더 쉽게 말씀드리면 이 성소 안에 뭐가 있다고요? 떡상과 떡상이죠. 정면에 분향단이 있고 남쪽에 금등대가 있죠. 떡상은 북쪽이 뭐야? 북쪽은 원래 동서, 남, 북 중이에요. 동쪽은 뭐죠? 죄를 버리는 것. 죄를 버리는 것이죠. 남쪽은 바짝 말라버리는 것. 그죠? 말라버리는 것. 서쪽은 요죠. 요 바다죠. 바다. 북쪽은 비밀이죠. 비밀. 비밀이에요. 이런 의미가 있는데 지금 향단이 어디 있다고? 서쪽, 얌이죠. 얌. 바다죠. 바다는 전부 다 뭐죠? 말씀이 있는 곳. 바다죠. 그죠? 그런데 오늘은 북쪽에 뭐 있는, 서쪽에 있는 뭐야, 이게 분향단에 대한 말씀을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떡상은 뭐 한다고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준 은혜의 예표이죠. 떡상이니까. 떡이 뭐죠? 말씀의 떡이죠. 생명의 떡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자신과 행위를 예표하는 거죠. 내 몸이 떡이다. 내 몸은 생명의 떡이다. 내 이거 떡을 먹으면 영원히 하나님께 말씀하죠. 금등대는 맞아. 금등대. 금등대는 바로 똑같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준 은혜를 예표한다는 거죠. 그런데 분향단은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 올리는 예배를 예표하는 것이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기도를 예표하는데 기도의 실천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행위와 활동까지 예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향을 태우는 것. 번제단에 여기 향을 태우는 것인데 번제단의 불꽃과 분향단의 불꽃은 뭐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하늘의 불 가지고 피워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나이타불이나 성당불 가지고 안 된다는 거죠. 하늘의 불 뭐죠? 예를 들면 돋보기로 쭉 해서 불에 붙이는 거 이게 하늘 불 아닙니까? 하늘의 불에 붙으면 어떻게 해야죠? 돋보기나 아니면 다른 걸 가지고 햇빛을 받아가지고 돋보기로 해서 불 붙이는 거. 이것이 바로 하늘의 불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표를 바로 예수의 중보기도 그걸 해봐야죠. 향을 태우는데 번제단에 불꽃이 올라가서 향기로 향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아직 설명 안 한 게 물두멍, 물두멍 뭐죠? 말씀이죠. 매일마다 뭘 씻어요? 손과 발을 씻어야 되는 거죠. 오직 제사장만이 전부 다 씻을 수 있는 거죠. 근데 번제단은 노땅이죠, 노땅. 노땅은 뭐 심판이라고 했죠. 요거는 향이라고 했죠. 향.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로 공로를 근거한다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뭐예요? 육체에 의미하는데 향기로운 선한 행위와 사랑과 보혈을 상징한 것이고, 이 놋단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고 광야의 놋뱀 불뱀을 만들어 떼어냈고 하나님이 대속권 상징한다 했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요. 제가 오늘 설명을 하기 위해 가지고요, <clears throat> 대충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왜냐면요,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설교라든가 유튜브를 할 때요, 이렇게 자료를 정확하게 제공하지 않고 나면요, 중언부언할 수가 있고 중구난방 말씀 들으주세요. 제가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요, 성막 시리즈 16강의 특강을 하면서요, 요 자료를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왜냐면요, 특강을 하면서 자료 없이 하면은 오는 목사님들이요, 중구난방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이 성막 시리즈가 이게 16강을요, 이 책을 하나 만들어져서 16강이 만들어 있고, 이거를 보조하는 자료로다가 소책자가 두 번 있습니다. 하나는 성막 오리엔테이션 교수를 해가지고, 여기는 뭐죠? 성막의 그림이 전부 다 있는 거, 성막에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이거를 아주 요약을 해가지고 소책도 또 만들었어요. 또 하나는 뭐가 그랬죠? 성막 시리즈에 전부 다 이걸 한눈에 딱 볼 수 있게, 지붕은 왜 덮개가 4개인가? 성막은 구조가 어떻게 되는가? 그죠? 그 다음에 떡상과 뭐죠? 법궤와 향단과 금등대, 이런 모형들이요, 그림을 통해서 아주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솔로몬 성전과 스룹바벨 성전과 이런 어떤 거가 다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요, 우리가 세미나를 하면서요, 자료 제공을 하고 하지 않는다면은 전부 다 성경대로 안 하고 다른 길을 빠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자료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만약에 목사님들이 교회에서 성막 16강 이게요, 내용이 좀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도요 40분 설교에 제목 하나로 끝날 수가 없어. 한 두 번이나 세 번 나눠서 아마 해야 될 겁니다. 이것이 몇 개겠다고요? 전부 다 1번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16강, 16강을요 전부 다 한 번에 다 못하고 한 강좌마다 교회에서도 두 번이나 세 번 나눠서 할 수 있는 그런 양으로 다 자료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이제 전체 중에서 소제목 9번째가 뭐라고 했죠? 성소의 분향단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요 분향단도 한 세 번 정도 나눠가지고 제가 30분씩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막에는 두 가지 종류의 단이 있어. 단이 있습니다. 하나는 놋으로 만들어진 미즈베하우, 이 놋단이죠. 이 놋단이 번제단 미즈베하가 있고, 또 하나는 이 안에 있죠. 향단이 있고 번제단이 있고 두 가지가 있다죠. 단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성막뜰에 있는 번제, 바로 올라가다 그 의한데 올라가는 것, 번제물, 번제, 오르막길, 계단 의미 하는데, 이것이 성막뜰에는 번제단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향불을 피우는 바로 분향단 게토레트. 하나는 미즈베하고 하나는 게토레트고, 그죠? 미즈베하는 놋단이고, 그죠? 게토레트는 금단이고, 이게 두 가지 단이 있다는 거죠. 전부 다 희생예물을 냄새나 향기를 향을 피워서 올라가는 것. 번제단은 짐승을 태워서 올라가고, 향단은 향을 펴서 올라가고, 전부 다 향을 올라가는 것들이 다 똑같은데, 하나는 놋단이고 하나는 금단으로 했다는 거죠. 하나는 전부 다 놋으로 입혀가지고 그림을 놋제단이라고 출애굽기 38장 30절에 설명되어 있고, 다른 하나는 금으로 입혀가지고 금단, 출애굽기 39장 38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금을 사용하여 만든 성막의 기물들은 하나의 법궤, 속죄소와 그 위에 있는 두 그룹, 그리고 떡상과 등대와 그 부속 기물로 바로 분향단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렇게 법궤는요, 지성소에 안치되어 가지고 있었고, 떡상과 등대, 그리고 분향단은 성소에 있다. 성소. 그러니까 이 번제단은 제단에 있었고, 떡상과 향단은 성소에 있고, 법궤는 지성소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건 뭐 전부 다 누가 다 알지 않겠습니까? 아, 지성소하면 당연히 법궤가 법궤. 법궤는 뭐가 있죠? 돌비와 아론의 쌍자지팡이와 만나 하르가 있구나. 이렇게 우리 다 알잖아요. 그 다음에 성소에는 뭐가 있다고요? 북쪽에는 떡상이 있고, 서쪽에는 향단이 있고, 남쪽에는 일곱 등대가 있고, 이건 우리가 전부 다 다 익혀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금을 사용해가지고 만든 성막의 기구들은 바로 하나님의 법궤, 속죄소와 그 위에 있는 두 그룹, 그리고 떡상과 등대와 그 부속기물로 바로 분향단이라고 한다는 거죠. 법궤는 지성소에 안치되어 있고, 떡상과 등대 그리고 분향단은 성소에 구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곳이고 성소는 하나님 섬기는 곳이라고 했어요. 뭐예요? 지성소는 뭐 한다고요? 하나님 임재한 곳이고 성소는 하나님 섬기는 곳이고 제단은 성도 삶, 예배하는 사는 곳이고 이렇게 전부 다 구분이 되는 게 우리가 이걸 확실하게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성소는 바로 하나님, 성소는 신앙을 의미하고 하나님과 신앙, 그리고 이스라엘 삶, 이것이 핵심이라는 거죠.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의미를 가진 기물들은 금으로 만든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그죠? 금은 연단마다 바로 신앙, 성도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베드로전서 1장 7절이나 계시록 3장 18절을 설명을 하죠. 교회와 천국을 상징한다고 스가랴 4장 2절이나 계시록 21장 18절이나 21절에 또 설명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은이 사용된 곳은 성소의 판장과 문장, 기둥의 받침, 성소의 기둥, 가름대와 가름대, 그 기둥, 그 금고를 만드는 데 사용됐고, 그리고 기둥 머리를 쌓는데 뭐가 사용됐다고요? 은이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은이 뭐죠? 열망과 갈망이죠. 바로 속죄, 우리의 속죄를 상징한 것이죠. 그러니까 은이 사용된 것은 성소의 판장과 문장, 기둥의 받침, 성소의 기둥, 가름대, 기둥, 그리고 갈고리 만드되 이건 전부 다 뭘 만들어요? 은으로 덮어 씌웠다는 것입니다. 은이 성소의 기둥에 많이 사용된 것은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상징. 그게 뭐죠? 속죄, 속죄. 은은 제독작용, 바로 속죄작용, 속죄를 상징한다는 거죠. 은은 제독을 작용함으로 성소의 기물에 은이 사용된 것은 제독, 즉 속죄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기둥은요, 집주인의 의도에 따라 가지고 세워진 것이고, 또한 집주인의 허락 없이는 그 자리를 떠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둥은요, 강인한 충성심과 성도들의 신앙생활, 바로 속죄생활이죠. 여기서 기인했고 봉사의 의무를 우리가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놋으로는 회막문이나 뜰 사면의 기둥받침이나 번제단과 거기에 속한 부속기물, 바로 놋이나 그물이나 놋, 물두멍이나 전부 이런 걸 만들었다는 거죠. 이 모든 기물들은 성막 마당에 있는 구조물들이었다는 거죠. 지성소에 있는 기물들은 금으로, 성소에 있는 기물들은 은으로, 마당에 있는 기물들은 전부 다 놋으로 구분돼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요, 지성소는 금으로 만들었고 성소는 은으로 만들었고 제단은 놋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반드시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다는 것입니다.
성막 마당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나 출입할 수 있었는데 그것은 번제단의 각종 제물을 드리기 위함이었다는 거죠. 따라서 성도들의 삶은요, 제사, 바로 예배하는 삶이었고 회막문이나 뜰 사면의 기둥들처럼 교회의 모든 분야에서 봉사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번제단과 분향단, 모든 제단, 미즈베하, 모든 것은 제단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제단은 모두 시든나무로 골격을 만들어가지고 전부 다 그 위에다가 뭘 입혔다고요? 금으로 입혔다는 것입니다. 번제단은 바로 놋을 만드는 네오셰트, 놋을 만드는데 분향단은 금, 자부로 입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번제단은 번제 뭐예요? 놋단이라고 하고 놋단, 하 네오셰트, 앞에 하를 붙여가지고 그 번제단 하 네오셰트라고 하고, 분향단은 금단인데 앞에 하를 붙여가지고 뭐죠? 하 자하부, 바로 미즈베아라고 불린다는 거죠. 분향단은 번제단보다 작은 것이지만 값진, 아주 값진 금재료 가지고 사용을 했다는 것입니다. 두 제단의 용도는 둘 다 무엇인가를 태운다는 점에서 동일하지만은 번제단은 짐승을 태워가지고 희생제를 드리기 위한 것이고, 분향단은 향을 태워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5장 보면 성막이 지성소와 성소로 나눠져 있고 성소 안에는 세 가지 기구가 있는데 동편 입구로 들어가면 오른쪽, 북쪽이죠. 오른쪽 들어가면서 뭐죠? 여기 들어가면서 오른쪽 북쪽에는 떡상이 있고 남쪽 서쪽에 맞은편에 향단이 있고 남쪽에는 금등대가 있었다는 거죠. 그죠? 우리가 이거를 나중에 한번 또 그 설명하겠습니다만은 분명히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죠? 왜 그러냐? 우리가 왜 북쪽, 서쪽, 남쪽으로 다 배치를 했냐는 거죠. 그죠? 오른쪽은 북쪽의 떡상이고 왼쪽은 남쪽의 순금 등대고 정면에 서쪽엔 뭐죠? 왜 분향단이 놓여져 있냐는 거죠. 분향단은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는 바로 휘장 앞에 분향단가 어디다고 향단가 어디다고요? 바로 휘장 앞에다가 왜 놨느냐는 거예요. 이렇게 휘장 앞에 놓았다는 거죠. 그죠?
분향단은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는 휘장 앞에 놓여져 있다고 히브리서 9장 4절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분향은요, 아침과 저녁으로 등대를 손질할 때 행해졌다는 거죠. 히브리어의 메노라, 메노라는 바로 등대, 메노, 등대죠. 일곱 등대, 바로 메노라, 빛을 발하는 거, 이걸 등대로 번역되어 있죠. 일곱 개의 등, 출애굽기 25장 25절 37절에 일곱 개의 등불이 나오게 하는데 뭘 뗐다요? 감람유 기름에 의해 가지고 불이 밝혀졌고 이 등대는 정금으로 쳐서 한 통속으로 만들었다고 이미 출애굽기 25장 31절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나무를 사용하지 않고 숙달된 장색이 한 달란트 정도의 금을 다 쳐가지고 아름답게 균형 잡힌 형태로, 그죠? 가지 3개씩 6개, 가운데 기둥 해가지고 7개로 해가지고 그걸 금등대를 만들어졌고 받침과 줄기와 가지를 전부 다 만들어서 균형 있게 세워놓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기구는 성막의 기구나 금송아지 우상처럼 금형을 부어서 만든 것이 아니라 전부 다 금 한 달란트를 망치로 쳐서 만들었다고 그랬죠. 즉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구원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고난의 사역과 연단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 가지고는 우리가 세상에서 많은 환난과 핍박을 견뎌내야 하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출애굽기 25장에는 떡상과 금등대에 관한 내용만 기록되어 있고 분향되는 관계는 출애굽기 30장에 가가지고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출애굽기 25장에 떡상과 순금등대만 설명하고 뭐 했죠? 제사장 의복을 설명하고 왜 출애굽기 30장에 가서 향단을 그리고 분향단을 설명하느냐는 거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성경 기자는 왜 한 장 한 장 성소 안에 세 가지 이유를 전부 다 기록으로 남겨두지 않고 뚝 떨어져 가지고 설명을 했느냐는 거죠. 첫째, 떡상이나 순금등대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는 은혜를 예표하는 것이고, 뭐 한다고요? 떡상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는 바로 은혜를 예표하는 것이고, 그죠? 분향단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를, 분향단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를 예표하는 것이다. 그죠? 예표하는 거라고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분향단은 다른 기구와 구별된다는 거죠. 둘째로 출애굽기 28장 28장 9장에 보면 제사장의 의복과 위임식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제사장이 분향할 분향단은 위임식이 끝난 다음에 기록된 것이 논리적인 전개인데, 왜 떡상이나 금등대는 그리스도 자신 또는 행위에 예표하지만은 분향단은 그리스도의 행위뿐만 아니라 성도의 활동까지도 예표한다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소의 분향단에 관해 가지고 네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내일 이어가지고 내일 쭉 한꺼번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분향단의 목적이 뭔가, 왜 분향단을 만들었는가, 왜 성전을 만들었는가, 이 분향단의 목적에 대해서 이거는 내일 다시 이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